지난 이야기. 좋은 회사의 면접은 어떤 면접일지 알아보기 위해 나섰던 오피스N. 뛰어난 복지로 유명한 에듀윌을 찾아가 면접을 보게 되는데 준비가 부족했던 오피스엔은 일 차 면접에서 탈탈 털리고 말았다. 그 때문일까 합격은 기대도 않고 있었는데.
합격이다!
인성검사는 지원자가 집에서 온라인으로 응시하는 방식입니다. 검사를 통해 조직에 적합한지를 판단하기 때문에 신중하고 솔직하게 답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에듀윌에서 꿈을 실현시키고 싶은 인재 오피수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스스로 세웠던 가장 도전적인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제가 세운 가장 도전적인 목표는 에듀윌에 입사하여 대표가 되는 것입니다. 대표 가자!
면접관에게 잘 보이려고 오버하는 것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됩니다. 꼭 거창한 목표가 아니더라도 주도적으로 실행했던 경험이 있다면 괜찮습니다.
와, 대박. 십만 원. 에듀윌 짱이에요!